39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의 세 변 AB, BC, AD에 접하는 원 O와 두 변 BC, CD에 접하는 원 O-가 한 점에서 만난다. 다음 조건들을 적용할 때 원 O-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여기는 8, 여기는 10, 6대 8대 10이니까요. 그리고 여기가 90, 90, 4씩 나눠갔죠? 반지름 4인 거에 주목합시다. 자, 원바퀴 한 점, 여기 P에서 접점 간 거리 같으니까요. 여기를 xcm로 놓겠습니다. 그러면 요 길이는 10-x고 여기도 원바퀴 한 점에서 접점 간 거리 같으니까 10-x가 됩니다. 그럼 이 길이는 6 더하기 x, 이 길이는 10-x 서로 같아야 되니까요. 10-x 이것은 x 플러스 6이 돼서 2x는 4가 돼야 되니까 x는 2가 됩니다. 자, 한편 두 원 그리고 접점 이것은 동일 직선상에 있습니다. 그리고 BC의 평행선 긋고, 자, 이 직각삼각형에 주목하면 반지름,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을 y라 했을 때 이 길이는 4가 되니까요. 빗변 y 더하기 4의 제곱은, 자, 요 길이는 4에서 요 길이 y를 빼는 거죠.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겠습니다. 4에서 빼는 거예요. 4에서 y를 빼서 제곱하고 이 길이는 자, x가 아까 2였으니까요. 8인데요. 8에서 y를 빼는 겁니다. 그럼 이 길이가 나오죠. 이 길이. 자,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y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전개하면 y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16은 16 마이너스 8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4 마이너스 16y 플러스 y제곱 되죠. 자, 없앨 거 없애고요. 그럼 0은 y제곱 마이너스 32y 플러스 64가 됩니다. 자, 근의 공식, 짝수 공식 쓰면 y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16의 제곱이니까 256 마이너스 ac가 되니까 64. 그럼 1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2가 되는데요. 이것은 64 곱하기 3이니까 8루트 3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x의 이 y의 범위 때문에 플러스는 안 되고요. 마이너스가 되겠죠. 따라서 16 마이너스 8 루트 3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